아, 하여튼 왜 안 팔았어? 빨리 설명해봐.
아니, 아, 이거는 팔아야 되는 게 아니라 사야 되겠다.
응. 응.
샀어?
샀어?
어, 샀어. <laughs> 그랬는데 아침에 일어났는데
음. 왜 안 팔았어? 어제 팔기로 했잖아.
뭘?
어?
뭘?
우리 수익 중인 거 테슬라랑 Tsl 쓰리랑.
너가 판다며 아침에.
아, 뭔 소리해.
네가 아침에 새벽에 나한테 그 뭐야 팔았어? 물어봐가지고 새벽 여섯 시인가 너 일어났을 때 어 내가 안 팔았어.
응. 어. 응.
그러니까는 왜 안 팔아? 그러면서 네가 일어나면서 아이씨 내가 팔 거야 하면서 네가 나갔잖아.
응. 응. 어. 아니, 내가, 아, 난 내가 말은 그렇게 했지만, 너가 안 팔았, 안 팔았으면은 안 파는데 이유가 있었겠지 싶은 거야.
나도 안 팔았지 나는. 그래서 어. 응. 내가?
그래갖고, 어, 어.
<laughs> 내가? 이가?
아, 그러니까 또 무턱대고 못 팔겠는 거야. 우리 어- 어제 분명히 팔기로 했는데 안 판 거야.
음, 음, 음,
난 널 믿고 잤잖아. 그러면은 이유가 있었겠지.
음,
근데 이제 그냥 내가 새벽에 아이씨 왜 안 팔았어? 열받아가지고 확 팔기가 그런 거야.
어,
그리고 내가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밖에 못 하잖아.
음,
어, 자기 거기 계좌에 Tsl 쓰리하고 또 테슬라 있잖아.
음.
그러니까 나는 결국 팔아도 반밖에 못 파는 거야.
엔에이치투자증권 비중이 제일 많아.
응?
엔에이치투자증권 비중이 제일 많아.
그래?
어.
아, 하여튼 왜 안 팔았어? 빨리 설명해봐.
아니 어제 그냥 좀 이상하더라고.
응. 뭐가 이상해?
느낌이.
응?
<laughs> 아니, <laughs> 아니, 아니 그게 있잖아.
네가 느낌이 있어?
팔라 그랬는데 어제 이제 또 장이 안 좋았잖아.
어이가 없네. 응.
테슬라가 또 이제 양전을 했다가 또 빠졌어.
다 떨어졌더만.
또 새벽까지도 내가 또 이제 침대에 누워서 이렇게 막 핸드폰 막 뒤적뒤적 보고 있는데 계속 빠지더라고.
응. 응.
근데 어제는 신기하게 애플이 좀 많이 빠지더라고.
응.
애플이 실적 발표를 한 것도 아닌데 뭐 일단 애플이 한 삼 퍼센트 막 가까이 빠지고 있었던 것 같아.
응. 헉, 그래? 응.
애플이 지금 그렇게 빠지면 진짜 많이 빠지는 거거든.
응.
그랬는데 미국 십 년물 국채금리도 이 퍼센트나 넘게 빠지고 있는 거야.
응.
그래가지고 보고 있는데 나스닥도 한 이백 포인트가 넘게 빠지고 있는 거야.
응.
또 막 삼백 포인트 막 가까이 빠질 것 같기도 하고 막 그러는 거야. 음. 보통 국채금리가 빠지면은 막 나스닥이 좀 이렇게 오르는 편이 많잖아.
응.
근데 어제는 나스닥이 같이 덩달아 빠지더라고.
그치. 응. 어.
애플도 빠지고.
어.
근데 우리가 그냥 어, 우리, 우리 느낌이지만은 애플이 빠지면은 <laughs> 이제 하락의 끝물이다라는 그런 게 있었잖아.
응. <laughs>
어, 그래가지고 어, 씨, 애플도 많이 빠지는데 미국 국채금리도 살짝 이 퍼센트가 빠지는 것 같은데 어, 나스닥이 빠지네?
아.
그리고 이제 좀 이상하다 싶었지.
응.
그래가지고 이제 그냥 계속 이제 뭐 게임도 하고 뭐 틱톡도 보고 인스타그램도 보고 그러고 있는데 갑자기 말아 올리는 거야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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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갑자기 막 나스닥도 그렇고 어, 막 말아 올리는 거야.
나스닥이? 응.
미국 국채금리는 빠지고 있는데 나스닥이 말아 올리는 거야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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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막 애플도 말아 올리고 테슬라도 말아 올리고.
응. 응.
어, 이거 뭔가 이거 반등의 신호다.
어. 반등의 신호다.
<laughs> 반등이다 이거. 그래가지고 아, 이거는 팔아야 되는 게 아니라 사야 되겠다.
응. 응.
팔아도 오늘 팔지 말고, 만약에 오늘 장 열려서 오늘 만약에 지금 계속 연속적으로 하락을 많이 했잖아.
응.
나스닥도 테슬라도. 오늘 오르면은 오늘 살짝 더 먹고 팔자. 그리고 오늘은 사자. 그래가지고 샀어.
샀어?
어, 샀어. <laughs> 그랬는데 아침에 일어났는데
다 빠졌냐?
어?
다 빠졌어?
오, 뭐 나스닥하고 좀 빠진 것 같은데 내가 산 건 수익이네.
아, 그래?
어, 나 지금, 나 지금 야, 일 점 오 퍼센트 수익이야 지금 사자마자.
뭐 샀어? 테슬라?
어, 테슬라 샀지.
아, 진짜?
어, Soxl을 살까 하다가 아, 세 배 레버리지는 너무 위험하고 또 아직 지금 반도체 애들이 그게 아직 실적 발표가 다 안 끝났어.
응.
엔비디아도 어제 사백이 막 거의 깨질 뻔했고, 어, 그다음에 아직 이제 실적 발표가 좀 많이 남고 그래가지고 어, 안 사고, 어, 테슬라 사야 되겠다.
그랬어? 음. 응. 응.
테슬라 이백 안 깨질 것 같아. 그리고 이제 이백이 깨지더라도 이백 초반대 기준으로 Tsl 한번 사고, 그 다음에 이백이 깨지면은 또 Tsll을 주면 될 것 같아가지고 시드가 천만 원 있는데 그냥 오백, 오백 두 번으로 딱 분할매수 끝내버리자 해가지고 어제 그냥 오백 샀고, 어, 어, 일 점 오 배 레버리지, 어, Tsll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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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sll을 샀다는 거지? 응.
<laughs> 왜 최근에 나 반도체 세 배 레버리지 Soxl도 완전 잘 들어가가지고 너 에어랩 사줬잖아. 잘 봐. 이걸로 이제 내가 이제 생활비 뺀다 이제. <laughs>
얼마 샀어?
오백만 원치 샀다고.
음.
어, 그래가지고 이제 사고, 아, 더 오를 것 같으니까 나는 이제 오늘이나 아마 좀 다음 주나 한번 좀 오르면 팔아야 되겠다 라고 그냥 잤는데, 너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다짜고짜 팔았냐고 물어보고, 어, 갑자기 안 팔았다고 하니까는 갑자기 막 승질을 내고 박차고 막 문을 열고 나가길래 아, 네가 팔겠구나 싶어가지고 나는 그냥 안 팔았지.
응. 응, 당연하지. 팔기로 했으니까. 어, 당연하지.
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서 팔았나 봤는데 안 팔았더라고.
음. 응.
그래서 내가 너한테 왜 안 팔았어? 물어봤잖아 이렇게.
응. 아, 진짜. 아니, 우리 어제 영상에, 응? 이제 다 판다고 했잖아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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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수익인 거. 그랬더니 사람들이 팔지도 않을 거면서 막 이런 댓글을 달았더라고. 응?
자, 너무 잘하네?
어? 그러니까 팔지도 않을 거면서 맨날 판대.
<laughs> 너무 올인해.
막 이런 댓글이 있는 거야. 그다음 어? 이번엔 진짜 팔 건데? 내가 그랬거든, 속으로. 어, 진짜 팔 건데 왜 이래? <laughs> 그랬는데 또 안 팔았어.
아니 오늘 팔면 되잖아.
야, 양치기 소년 됐네, 우리 완전.
아이 뭔 양치손이야. 뭐 이렇게 원래 주린이나 개미들은 산다겠다가 또 막 다음에 사고 판다겠다가 다음에 팔고 원래 그러는 거야.
음,
이게 이렇게, 이렇게 일희일비 하는 게 우리의 모습이고 주린이의 모습이고 서학개미의 모습이지.
음, 음, 진짜.
음.
오늘은 그러면 오르면 팔 거야?
어?
오르면 팔 거야? 팔기로 한 거?
글쎄 또 봐야 되겠네 또 그건 또.
아, 응,
막상 다르게 생각해봐. 우리 어제 판다 그랬는데 오늘 팔았어.
어, 응,
그랬더니 뭐 댓글이 뭐 달렸다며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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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뭐 판다 했는데 안 팔 거라고 막 그러면서 막 맨날 판다 산다 맨날 그런다고. 근데 팔았는데 오늘부터 반등해가지고 우리가 완전 진짜 그 단기 저점에서 판 거야.
응, 응, 응. 바닥. 응, 응.
그럼 또 아우 저놈들 또 쫄아가지고 또 저 팔았네 이러고 또 이제 그럴 거라고.
괜찮아.
<laughs> 아 그러니까 어 그냥 이렇게 일희일비 하는 게 우리의 모습이고, 그런 게 우리 채널의 그런 컨셉이고, 대신 샀잖아.
그런 건 괜찮아.
어, 공포에 샀잖아.
아니, 내 S, 아니,
수익 내는 모습 보여주면 되지 뭐.
아니 내 Tsll에 물 타주지 왜 따로 샀어? <laughs> 아, 나 Tsll 콱 물려 있는데. 어, 내 거에 물 좀 타주지. 씨, 난 돈이 이제 없어.
왜냐면은 네 거에 물을 타면은 물을 타도 평단은 낮아지겠지만은 그 다시 그 낮아진 평단을 넘어서기까지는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는 수익 실현할 수가 없잖아.
음, 음,
난 진짜 단타로 보고 어제는, 아, 오늘은 샀던 거고, 만약에 오른 오르면은 오늘 딱 먹고 팔 수 있지만은, 어.
음, 음. 오늘 <laughs> 하루? 어? 이 정도면 거의 초단타 scalping 수준인데 하루면 우리에게. 아, 내가 그때 우리 그 Soxl 수익 실현해가지고 이거 에어랩 샀잖아. 근데 내가 칠십만 원이 넘는 드라이를 사는 게 너무 좀 부담이기도 했는데 사기를 너무 잘한 거야.
음. 음.
쓰면 쓸수록 너무 좋은 거야.
음.
그러면서 어, 내가 어떤 생각을 했냐면 진짜 그 뭐냐 레버리지는 줄 때 먹고 사고 싶은 거 있으면 진짜 사자.
음. 음.
만약 그때 수익 실현 안 하고 이거 안 샀잖아?
개물렸어 지금 Soxl.
아, 물리기도 물렸고, 근데 그때 수익 실현을 했다고 해도 장이 이렇게 안 좋아졌으면 내가 그 거금 칠십만 원짜리 못 샀을 것 같아.
음. 음. 음.
고 진짜 사람은 어, 그 이제 애끼면 똥 된다고 할 수 있을 때 할 수 있는 건 좀 하는 것도 필요한 것 같아. 음. 잘해봐 이번에도. 알았지?
어. 나는 좀 반응이, 어, 팔라 그랬는데 안 팔고 사라, 사라고 얘기도 안 했는데 레버리지 샀다 그러면은 또 뭐라 할 줄 알았는데, 어, 반응이 뭐 별, 뭐 별거 없네?
왜? 응, 응. 아, 어, 뭐 정답 있습니까? 이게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르잖아.
음.
우리가 팔고 나서 어떻게 될지, 이거 산 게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르니까 그냥
다음 주에 영상 개물렸습니다. <laughs> 또 이제
어? 그냥 가는 거야. 어, 그냥 가는 거지 뭐.
내가 또 단타 잘 쳐가지고 또 일본 가자.
뭐 살래? 아, 무슨 일본이야 지금. 근데 일본 지금 엔화 완전 최저점이래.
음, 음, 그니까.
응. <laughs> 아니야. 여보 다이슨 공기청정기 좀 사줘. <laughs> 다이슨 써보니까 어.
알았어.
다이슨 진짜 좋아. 명품은 괜히 명품이 아니야. 응.
드시면서 더 맛있게 즐길 수 있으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, 맛있게 드세요.
맛있다. 먹어볼래?
어우, 써.
오, 맛있다.